이야, 이야, good, good. 야, 또 있어요, 또 있어. 또 없어요? 5초 줄게요, 5초. 댄스는 자신감이야, 자신감. 자, 아쉬워하지 말고 5, 4, 3, 2, 1. 나올 거야, 말 거야? 안 나올 거래, 안 나올 거래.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 멋지다, 멋지다. 자, 댄스왕 선발대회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선전을 치르고 본선에 지금 있는 친구들 중에 2명만 본선에 올라가겠습니다. 자, 예선전은 랜덤으로 아무 음악이나 하나 틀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음악을 듣고 그 음악에 맞는 춤을 춰도 되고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 있는 춤을 추면 돼요. 아시겠죠? 예선전의 심사는 제가 하고 본선의 심사는 우리 팀장님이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자신감을 봅니다. 자, 30초 동안 음악을 틀어드리고 예선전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원예고등학교 댄스왕 선발대회 예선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본선은 자기가 추고 싶은 춤을 골라서 춥니다. 내가 이 노래로 이 부분의 춤을 추겠다. 예를 들어 처음부터 추겠다, 후렴에 추겠다. 딱 1분 동안 자기가 추고 싶은 부분 춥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순서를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나중, 먼저 나중, 먼저 나중. 나중에 안 돼. 1번, 2번. 자, 가서 곡 고르고 있으세요. 자, 참가번호 1번입니다. 자기소개. 그리고 내가 이 곡으로 춤을 출 거다. 소개해주세요.
Hello. 다시. 안녕하십니까. 저는 2학년 3반 국대 아이돌 꿈꾸는 박남규입니다. 작년에도 1학년들은 없었겠지만 에너제틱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참가번호 1번입니다. 출발해보겠습니다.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에 뜨거운 공기 온몸에 전율이 와. 이제 너와 내가 써내릴 story. I don't know why 나도 모르게 또 빠져들어가 숨 막히게 baby oh. I don't know why 지금 이 순간 멈출 수 없는 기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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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멈출 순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너가 나를 본 순간 막 끌려가 날 당겨줘 baby. I'm feeling so energetic. 오늘 밤 둘이 out of control, yeah. I'm feeling so energetic. 내 심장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너를 지켜줄게.
10초 주겠습니다.
사라지지 않게. 한순간의 작은 약속들은 아냐. 이제 말해 내게 baby, you tell me how to feel.
1, 2, 3 and 4. 네 옆에 딴 놈들이 거슬려 점프해 마. 오직 너만을 지키는 killer. 말 그대로 난 좀 죽여줘, yeah. 너를 품에 안고 비상해. 걱정은 버려 지하에. 뭐를 하든 간에 하나라는 수식어가 맴돌 거야 너와 나의 귓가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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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자, 2번. 자, 자기소개해주고 자기가 출 춤 제목.
저는 1학년 6반 한소연이고 제가 출 춤은 내가 제일 잘 나가 리믹스입니다.
1학년이야, 1학년. 자, 참가번호 2번입니다. 음악 주세요. 여기까지. 호호호호. 와요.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 쓰세요. 가운데 쓰세요. 가운데 쓰세요. 가운데 쓰세요. 자, 여러분의 현장의 호응도와 심사위원 점수까지 합쳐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1번이 잘했다고 여기가 3학년이에요? 아, 3학년 형님들 잘 부탁합니다. 우리 응원 한번만 해주십시오. 네, 부탁합니다. 자, 1번이 잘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박수! <laughs> 자, 2번이 잘했다고 생각하는 친구 박수!
자, 현장에서 그래도 우리 팀의 걸그룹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분이 나오셔서 심사를 하시겠습니다. 우리 양쌤 나오세요. 아니, 물론 걸그룹 댄스라고 해서 걸그룹을 뽑을 건 아니야. 걱정 안 해도 돼. 자, 이 두 친구 중에 잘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예고 댄스왕 오늘의 1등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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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